요새 환율이 뭔가 좀 특이하다, 이상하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시장은 굉장히 좋았었는데 환율이 너무 치솟아 올라가지고, 이게 왜 특이하다고 느끼냐면, 환율이 만약에 이제 올라간다고 치면 내가 외국인이란 말이에요. 외국인이 와서 주식 투자를 하는데 천 달러를 들고 한국에 와서 예를 들어 환율이 천 원일 때, 그러면 천 달러니까 백만 원이잖아요. 근데 백만 원 갖고 투자를 해서 내가 오십 퍼센트 수익을 냈어. 근데 오십 퍼센트 수익 내가지고 이제 백오십만 원이 된 거지. 그랬는데 이 백오십만 원을 가지고서 신나서 집에 돌아가려니까 환율이 이천 원이 됐네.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봤을 때 이천 원이 돼가지고 환전해 주세요 이랬더니 칠백오십 달러를 주는 거죠. 그러면은 난 천 달러를 갖고 와서 수익을 오십 퍼센트를 냈는데도 네, 돈은 줄어서 집에 가는. 그러니까 이걸 이제 뭐 극단적으로 표현했지만 이게 환차손이잖아요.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죠. 그러니까 원화를 들고만 있어도 손실이 나는, 네, 이런 구간인 건데, 한국 증시를 산다라는 게 매력이 당연히 없는 구간이거든요. 차트는 제가 한번 비교해서 붙여드릴 텐데, 환율이 최근 한 십 년간을 따져보면 되게 거의 완벽하게 환율이 올라갈 땐 우리 증시에서 외국인이 빠져나가고, 환율이 떨어질 때는 외국인이 우리 증시를 좋아하는, 예, 이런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요즘 보면 환율은 막 올라가는데 외국인은 엄청나게 사고 있고 증시도 좋아지고 있고, 어, 이게 최근 십 년간의 통계를 따졌을 때는 약간 좀 이상하다 이렇게 느껴지거든요. 특히 최근 이제 환율이 오르기 시작한 유월 지금까지 환율이 뭐 천삼백오십 원? 이때부터 천사백사십 원까지 올랐으니까 한 뭐 구십 원 정도 올라왔는데, 근데 외국인이 국내 코스피를 매수한 걸 찾아보니까 한 십팔조 원? 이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이제 일조 팔천억을 팔았거든요, 외국인이 우리나라 코스피에서. 그러니까 망정이지 아니면 거의 이십조가 되는 거니까 이상하죠. 환율은 계속 올라갔는데 한 이십조를 샀다. 되게 특이한 거거든요. 아무튼간 뭐 이런 게 사실 환율도 지금 움직임이 정말 정말 이상하기 때문에 이거를 꾸준히 저는 지켜볼 생각입니다. 우리가 당연히 이 어지러운 시장에 우리는 뭐 어떻게 해요? 우리 돈 벌어야지. 결국은 세상이 이렇게 된 저렇게 되든 우리가 돈이 없다면 뭐 내 스스로도 그렇고 내 가족의 미래를 지키기가 어려워진다라는 거거든요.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. 근데 지금 환율이 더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외국 자본의, 외국 자본이, 중국 자본이 특히 환차손이 있든 말든 뭐 어쨌든 간 그냥 한국 주식의 지분을 마구 확보하겠다고 달려들고 있는 지금의 이거를 조금이라도 이상하게 생각한다면, 그리고 그 돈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. 물론 우린 거기에서 당연히 돈을 열심히 벌어서 빼먹어야 됩니다. 어, 결국은 우리 가족의 미래를 지켜야 되니까. 대신 이 주식 급등에 대해서 항상 좀 경계감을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거고요.